이 직장인, 특별히 우리 근로소득자들과 관련된 건데 굉장히 저는 흥미롭더라고요. 우리 대기업에 다니시는 직장인분들도 수혜 대상으로 확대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이 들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족 수가 많을수록 세금 적게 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좀 흥미롭고 파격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뭐냐면, 반갑습니다. 아, 저는 세무법인 리치앤택스의 이성원 세무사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 좀 특별한 시간을 준비해 봤는데요. 이제 육삼 대선, 조기 대선이 이제 막 시작하기 전에 각 후보님들께서 각 정당의 홈페이지에 어, 정책 공약들을 막 여러 가지 내, 내놓으셨어요. 그 중에서 세금과 관련된 정책들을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좀 알기 쉽게 그렇게 저희가 시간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 첫 번째 시간으로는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제시한 주요 세제 공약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성장 산업 및 국가전략 기술산업 등에 대해서 육성을 하겠다. 이 부분들에서 세제 지원을 확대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계십니다. 좀 구체적으로는 방산 수출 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가 전략 사업인데, 특별히 이제 방산 수출 기업들에 대해서 어, 연구인력 개발, 세액공제, 세액감면 이런 부분들을 좀 확대하겠다라는 부분인데, 이미 현행 세법에도 보시면 어, 국가전략기술산업에 관련 연구인력 개발비 세액공제라든지 아니면 투자시설에 대한 세액공제 등이 이미 좀 존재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님께서는 이 이미 존재하는 세제 혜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구인력 개발 세액공제를 또 다시 한번 또 추진한다라는 게 좀 더 이 방산 그 수출 기업에 대해서 좀 더 파격적인 혜택을 뭐 주겠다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였는데, 아니면 어떤 K 방산에 대한 요즘에 국가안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좀 세계 안보 상황들이 굉장히 좀 위태위태한 상황에서 이 K 방산 성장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님께서 의지를 피력하신 걸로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 국가 첨단 전략 산업에 대한 국민펀드를 조성하고 이 투자 수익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을 주겠다라고 이제 표방을, 표방을 하셨는데요. 국민펀드라는 게 뭐냐면 국민이나 기업이나 아니면 연기금, 그러니까 모든 이 우리나라의 경기, 경제 주체들이 참여할 수 있는 펀드를 조성하겠다라는 거거든요. 돈을 투자를 해서 여기에서 만약에 배당금이 나오거나 그러니까 투자금이 나오면 소득세라든지 법인세 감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을 좀 부여해서 국가 첨단 전략 산업에 대해서 투자를 좀 촉진하겠다라고 밝히시고 계세요. 뭐 미국 등 여러 선진국들 보면요, 이런 펀드가 굉장히 좀 활발하게, 우리나라도 여전히 활발하게 하고 있는데, 특별히 요즘 시대에 뭐 누가 말해도 경제가 나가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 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국가 첨단 산업으로, 첨단 전략 산업으로 뭔가 삼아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세제 혜택을 주면서 또 이제 투자금이 몰리면 또 기업하기 또 좋겠죠. 이런 부분에서 아무래도 이제 투자다 보니까 좀 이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국가가 주도하는 산업, 산업에 뭐 투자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볼 때는 뭐 망할, 망한다라는 게 사실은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어떤, 어쨌든 뭐 세테크 수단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좀 더 구체적인 요건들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전 이 경제 주체들이 참여를 해서 투자에 대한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취했을 때 세테크로서 굉장히 좀 좋게 그렇게 만들겠다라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국내 생산 판매 반도체 생산 비용 세액공제를 시행하겠다라고 하시고 계신데, 특히 이제 반도체 분야에서 설비 투자 시에 십 퍼센트를 세액공제 해주겠다라는 건 이미 좀 존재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이재명 후보님 공약 같은 경우에는 뭐 현행 투자와는 좀 별개로 특별히 이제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반도체 국내 생산 및 판매와 관련된 비용에 대해서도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건데, 정확성은 전 아직은 모르겠어요. 어떤 정확성이냐면 민주당 홈페이지에 있는 그 공약과 그다음에 또 저희가 또 카드뉴스 같은 것도 봤는데 거기 조금 그 워딩은 좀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어찌됐든 반도체 산업을 좀 더 육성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투자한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세액공제 해주겠다라는 건데, 보면 비용에 대해서 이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건데 이거 굉장히 좀 파격적인 걸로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예를 들면 실제로 법인세를 결정 짓기 위해서는요, 이제 번 돈이 있고 이제 뭐 쓴 돈이 있고 남은 돈이 있겠죠. 이 남은 돈에서 여러 가지 공제 감면을 빼고 법인세가 결정이 되는데, 비용에 대해서 뭔가 내가 십 퍼센트를 세액공제한다라는 거는, 자, 제조를 위한 원재료 등을 만약에 이천오백 원을 매입을 했어요. 그러면 육십 퍼센트면은 그냥 단순 계산으로 이백오십억을 세액공제 해주겠다라는 건데, 물론 뭐 최저한세라든지 여러 가지 뭐 정식적인 뭐 디테일한 조항들이 나온 건 아직은 아닙니다. 이게 만약에 현실화되는 경우에는 이 반도체 관련된 업에 대해서는 굉장히 파격적 세제 혜택을 받는 것, 받을 것으로 저는 이제 생각이 되지만, 근데 반도체 이외의 산업과의 어떤 과세 형평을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점에서 조금 우려는 되는데, 후보자님의 어떤 반도체 이 기업에 대해서 한번 키워보겠다라는 어떤 그런 의지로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반도체 해외 공장의 국내 복귀 기업에 대해서 세제 지원을 해주겠다. 보통 이제 유턴 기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외국에서 예를 들어서 사업장을 가지고 여러 가지 뭐 반도체 관련된 업을 하시는 분들이 국내로 이제 복귀해서 반도체 생산을 사업을 이렇게 영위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을 주겠다라는 부분인데, 사실상 지금도 존재는 하고 있어요. 어, 지금도 뭐 수도권 과밀억제 권역 뭐 밖에 지역에서 사업장을 신설하고 뭐 국외 사업장을 폐쇄하는 경우에는 뭐 칠 년간 뭐 백 퍼센트 뭐 세액 감면 이후에는 삼 년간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 요런 것들을 사실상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최근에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이제 공장을 짓고 미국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런 것처럼 반도체 산업만큼은 국내에서 뭔가 좀 더 어, 지키겠다라는 의지로 제가 표명이 되고, 현재 리쇼어링에 대한 지원 제도는 여전히 좀 존재를 하고 있는데, 모든 세제 혜택이 뭐, 뭐 대단한 뭐 새로운 것들이 갑자기 나오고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어떤 부분에 조금 더 힘을 주느냐, 어떤 부분에서 조금 더 힘을 빼느냐, 특별히 이런 산업에 대해서는 육성을 하겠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후보자님들마다 조금씩 다른데, 뭐 이게 그냥 단순한 중복제도가 아니라 뭐 어떤 더 큰 혜택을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좀 조심스럽지만 어떤 공약상 멘트인지는 생각해 볼 여지는 여전히 있다라고 봅니다. 자, 큰 틀에서 두 번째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이 직장인, 특별히 우리 근로소득자들과 관련된 건데 굉장히 저는 흥미롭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많이 아실 거예요. 그 월세 세액공제라고 우리 많은 우리 근로자분들이 실제로 세액공제 많이 받고 계신데, 현재는 어떠냐면요. 현재는 뭐 세전급여 팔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세대주가 근로자여야 돼요. 그런데 공제 대상 주택이 또 조건이 있죠. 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라든지 아니면 뭐 기준시가 사억 원 이하의 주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내가 월세를 산다. 그러면 이 월세에 대해서 일정 부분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해주는 제도는 여전히 실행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님의 공약을 보면 세액공제 대상자의 소득 기준을 상향하겠다. 그리고 대상주택 범위를 확대하겠다. 소득 기준 상향, 상향이 됐을 경우에는 우리 대기업에 다니시는 직장인분들도 수혜 대상으로 확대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이 들고, 특별히 이제, 음, 수도권 부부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이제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면서 공시가격이 사억 원을 초과하는 그 아파트 월세 사시는 경우도 굉장히 제가 알기로는 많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도 뭔가 수혜 대상자로 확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좀 조심스러운 기대를 해봅니다. 두 번째는, 어, 이런 근로자와 관련된 그 세액공제 중에서 자녀 수에 따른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율 한도를 좀 상향을 하겠다. 현재는 총급여에 따라서 이제 소득공제 한도가 좀 달라요. 뭐 예를 들면 삼백만 원이라든가 이백오십만 원이라든가 뭐 특정 그 급여에 따라서 다른데, 뭐 이재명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총급여도 총급여지만 이제 자녀 수가 늘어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신용카드 그 공제에 대한 그 공제율과 공제 한도를 뭔가 좀 상향해서 추진하겠다라는 건데, 뭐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어, 공감을 하고요. 뭐 사실상 이제 아이가 나오면 지출할 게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굉장히 공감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또 초등학생 자녀들은요, 그 예체능 학원 많이 보내잖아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공약을 또 이렇게 표방을 하셨습니다. 그럼 현재는 어떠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그 학비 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교육비 세액공제가 되는데, 그 예체능 학원 가는 거 있잖아요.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있는 분들, 그 자녀들에 대한 예체능 학원 교육비는 실제는 세액공제가 가능한데, 실제로 초등학생 아이들 그 예체능 그 학원비에 대해서 세액공제를 해주지 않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세액공제까지 해준다라면 여러 가지로 좀 교육비에 대해서 좀 부담이 조금 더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뭐 자녀를 둔 부부들의 노고를 오늘 이재명 후보님께서 잘 간파하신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 좀 뭐 반가운 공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 번째는요, 향후 소득세 체계를 가족 친화적인 방향으로 좀 개선하고 검토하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굉장히 좀 흥미롭고 파격적인 얘기가 나왔어요. 가족 개수제를 도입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가족 수가 많을수록 세금 적게 낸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현재 세법은요, 우리나라 소득세법 체계에서는 인별납세 제도를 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뭐 가족이 몇 명이든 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다 끊어가지고 그 한 거에 대해서 뭐 그 다음 연도 오월이나 유월에 소득세 신고를 보통 하잖아요. 그런데 예를, 예를 들어서 제가 표 잠깐 만들어 봤는데, 외벌이 가구인데 본인이 뭐 돈을 다 벌어요. 근데 과세 표준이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이야. 그러면 뭐 삼십오 퍼센트짜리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산출세액이 한 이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나오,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많이 벌면 과세 표준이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세금을 내게 되는 이런 구조인데, 이재명 후보님께서 공약을 내세운 가족계수제를 만약에 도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과세 표준이 만약에 일억이다. 그러면 이 가족, 가족 수를 산정을 하는데 어떤 방식이냐면, 자녀들은 영 점 오 명으로 계산하고요. 그러니까 본인 배우자 아들, 딸 만약에 있는 사 인 가구 기준이라면 세 명이죠. 세 명을 나누면 이 과세 표준이 급격하게 낮아집니다. 일억 원이었던 게 삼천삼백만 원으로 확 떨어지면서 그에 따른 세율도 이제 십오 퍼센트로 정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세율은 이미 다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 인의 산출세액이 확 떨어져요. 최종세액이 뭐 천백만 원. 그러니까 뭐 거의 뭐 반이 날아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제도를 공약으로 내세운 배경은 당연히 이제 독신 경제보다는 가족 경제를 좀 우대하는 정책을 피겠다라는 것으로 저는 해석을 했고요. 그다음에 일 인 가구와 어떤 과세 형평에도 당연히 좀 문제가 있어 보이지만 뭐, 뭐 득이 있으면 실이 있고, 좀 크게 봤을 때는 저출산이라는 어떤 대한민국의 당면한 과제를 좀 해결하는 데에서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 아닌가라는 일정 부분 공감이 가는 바입니다. 자, 크게 봐서 이제 세 번째로는 부동산 세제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요. 사실상 뭐 부동산 관련 세제 관련해서는 크게 이렇게 막 말씀하신 게 없으세요. 뭐냐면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과거 그 이십이 년에 대선 후보 시절에는요, 종부세를 강화하고 그다음에 뭐 다주택자 세금 폭탄을 하고 뭐 국, 국토보유세를 도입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강력한 부동산 규제를 위한 세제 공약을 좀 많이 내세우셨는데, 현재 그 공약을 보면요, 국토보유세는 일절 언급은 안 하시고 계세요. 현재는요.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 및 다, 다주택자 세제라든지 종부세 등에서는 현행 수준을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이 어떤 그동안의 모습과는 좀 달리 부동산 세제에 대해서 조금 더 다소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뭐 현재는요, 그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어떤 뭐 요건을 좀 완화해 준다든가, 아니면 다주택자들에 대한 중과세율을 좀 유예해 준다든가, 아니면 종부세가 사실상 기준 공시가격이 좀 많이 낮아졌죠. 우리가 기억하기에는 한 이십이 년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때 종부세 막 폭탄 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뭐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현행을, 현행 수준으로 좀 여러 가지 유예 제도라든지 좀 완화 제도를 현행 수준을 그대로 유지하겠다라는 입장이 그 전에 이재명 후보님과의 모습과는 조금 달리 부동산 이 세제에 대해서 좀 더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이재명 후보님의 세제 공약을 분석을 해봤는데요. 요약하자면요, 첨단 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성장을 좀 해야겠다라는 좀 어, 강력한 좀 의지가 좀 보이고, 그다음에 가족 중심적인 그런 세제 혜택의 기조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는 이 지도자를 정하는 것만큼 유권자 입장에서는 어, 정책의 취지와 그 실현 가능성을 좀 함께 살펴보는 시선이 필요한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조세 정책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죠. 세금은 결국 이제 국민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저희의 의무이기도 하고요. 좀 더 우리 유권자분들께서 판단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요, 국민의힘의 우리 김문수 후보님의 세금 공약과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님의 세금 공약까지 같이 한번 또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 만들어 봤거든요. 어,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무법인 리치앤택스의 이성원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